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옥천 장애인복지관 노래교실 임보라 인사드립니다. 네, 오늘은 첫 번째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됐으면 좋겠고요. 네, 오늘 배울 노래입니다. 나훈아 씨의 노래죠. 꽃당신 같이 오늘 배워보겠습니다. 천만 번 불러봐도 부르고 싶은 이름, 내 마음을 뺏어버린 그대 이름은 꽃당신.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 향기로운 꽃 입술로 힘내라던 그대 꽃당신. 보석 같은 그대 사랑, 보기도 아까운 사랑, 꽃당신 내 사랑. 그대 숨결 난 느껴요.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, 그대 이름은 꽃당신. 나훈아 씨의 노래, 오늘 배울 노래 꽃당신. 네, 2절 같이 가볼까요? 천년이 흘러가도 생각날 그 이름, 내 가슴에 새겨놓은 그대 이름은 꽃당신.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 향기로운 꽃 입술로 힘내라던 그대 꽃당신. 보석 같은 그대 사랑, 보기도 아까운 사랑, 꽃당신 내 사랑. 그대 숨결 난 느껴요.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꽃당신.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꽃당신, 꽃당신. 네, 오늘 배울 노래 꽃당신 괜찮죠? 노래가 너무너무 이쁘고 사랑스럽더라고요. 네, 오늘 꽃당신 이제 한 줄씩 같이 배울 텐데요. 오늘도 이 노래 배워서 또 뽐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꽃당신 같이 불러보겠습니다. 앞에 한 박 반 쉬면서 들어갈게요. 쿵 천만 번 불러봐도 부르고 싶은 이름. 네, 앞에 보면 한 박 반 쉽니다. 쿵 천만 번 불러봐도. 여기 또 잠깐 반박자 쉬면서 부르고 싶은 이름 이렇게 들어갑니다. 같이 불러보겠습니다. 하나 둘 셋 넷 쿵 천만 번 불러봐도 부르고 싶은 이름. 네, 이렇게 불러주시면 됩니다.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? 셋 넷 쿵 천만 번 불러봐도 부르고 싶은 이름. 내 마음을 뺏어버린 그대 이름은. 처음부터 같이 불러보겠습니다. 지금 배운 데 부르고 싶은 이름까지 해서 그 뒷절까지 같이 해볼게요. 천만 번 불러봐도 부르고 싶은 이름. 앞에 한 박 쉬고 내 마음을 뺏어버린 그대 이름. 네, 내 마음을 뺏어버린. 그 다음에 한 박 쉬면서 들어가요. 그대 이름은. 네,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데요. 내 마음 뺏어버린부터 다시 들어갈게요. 내 마음을 뺏어버린 쿵 그대 이름은 꽃당신. 네, 꽃당신 나오기 전에 쿵쿵쿵 꽃당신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좋겠습니다. 내 마음을 뺏어버린부터 한 번 더 같이 갈게요. 셋, 넷, 쿵. 내 마음을 뺏어버린 그대 이름은 쿵쿵쿵 꽃당신.
하나, 둘, 셋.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, 네, 내가 여기 보면 앞에 모자 하나 있죠. 모자에 점이면 세 박이에요. 그리고 세 박 다음에 여기 내가가 한 박입니다. 그래서 하나, 둘, 셋. 내가 힘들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. 앞에 세 박 쉬는 거 조심해 주시고요. 네, 내가 힘들고부터 같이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 한 박 쉬고 쿵 향기로운 꽃 입술로 힘내라던 그대. 네, 앞에 게부터 다시 갈게요. 내가 힘들고부터 하나, 둘, 셋 다음부터 갑니다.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 한 박 쉬면서 쿵 향기로운 꽃 입술로 힘내라던 그대 꽃당신 쿵쿵 보석 같은 그대 사랑 보기도 아까운 사랑. 네, 보석 같은 보면 앞에 저기 두 박 쉬고 들어가죠. 쿵쿵 보석 같은 그대 사랑 보기도 아까운 사람. 네, 여기는 사랑이고 요 뒤에는 사랑입니다. 꽃당신 이렇게 들어갑니다. 보석 같은 하나 둘부터 시작. 하나 둘 보석 같은 그대 사랑 보기도 아까운 사람 꽃당신. 네, 여기까지 보석 같은 그대 한 번 더 갈게요. 보석 같은 그대 사랑 보기도 아까운 사랑 꽃당신. 두 박 쉬고 쿵쿵 내 사랑. 네, 여기 보시면 여기 모자처럼 된 게 두 박에 쿵쿵 내 사랑. 여기 보면 한 박 반 좀 끌고 가서 랑 붙여주시면 돼요. 내 사랑 쿵쿵 그대 숨결 난 느껴요 당신은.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. 요 내 사랑부터 같이 들어갈게요. 내 사랑 쿵쿵 내 숨결 난 느껴요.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. 그대 숨결부터 다시 한번 가면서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대 숨결 난 느껴요. 밑에서 당신은 정말. 네, 여기 보면 정말 똑같습니다. 정말 다음에 한 박 쉬면서 꽃보다 아름다 다자에서 다 하면서 밑으로 꺾어져. 다 다운 다 올라갔죠. 그리고 예, 다운 내 사랑 그 다음에 탁 올려줘서 내 사랑 그대 이름은. 네, 이렇게 들어갑니다. 네, 여기서 보면 다자에서 얼른 꺾어주시고 내 사랑 그대 들어갈게요. 정말부터 들어갑니다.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꽃당신. 네, 여기 보면 밑에서부터 올라갑니다. 꽃당신이 어떤 건 위에서부터 내려오는데 마지막은 꽃당. 당자에서 바로 올려줘요. 꽃당신. 신자는 그대로 붙여주는 겁니다. 음이 똑같아요. 꽃당신. 바로 2절 같이 갑니다. 앞에 한 박반 쉬면서 셋, 넷, 쿵. 천년이 흘러가도 생각날 그 이름. 다시 한번. 네. 앞에 쿵. 천년이 흘러가도 생각날 그 이름. 네, 앞에 한 박반 쉬면서 이거는 길고 짧게 반박 한 박 요 리듬을 좀 잘 타시면 노래가 수월하게 잘 됩니다. 네, 천년이 흘러가도 같이 가볼게요. 준비! 천년이 흘러가도 생각날 그 이름. 쿵! 내 가슴에 새겨놓은 그대 이름은. 예, 앞에 한 박 쉬면서 쿵 내 가슴에 애자 보면 뒤에 한 박이 반박이 더 올라가 있죠. 내 가슴에 새겨놓은 쿵 그대 이름은 꽃당신. 여기는 꽃당신이 올라가 있습니다. 내 가슴에부터 꽃당신까지. 내 가슴에 새겨놓은 그대 이름은 쿵쿵쿵 꽃당신.
세박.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. 내가 힘들고, 내가 힘들고. 네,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내가 힘들고 이렇게 들어갑니다. 한번 가볼까요? 하나 둘 셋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. 네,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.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앞에 세 박 쉬고 내가 들어갑니다. 쿵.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 올려서 쿵 향기로운 꽃 입술로 힘내라던 그대 꽃당신. 네, 앞에 게부터 다시 갑니다. 향기로운부터 향기로운 꽃 입술로 힘내라던 그대 꽃당신. 네, 여기 꽃 다음에 보면 살짝 쉬면서 입술로, 그 다음에 한 박 쉬면서 힘내라던 하면서 그대, 밑에서 꽃당신이 가죠. 꽃당신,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 한 번 더 갈게요. 네, 향기로움부터 준비 셋, 넷, 쿵. 향기로운 꽃 입술로 힘내라던 그대 꽃당신. 하나 둘 보석 같은 그대 사랑 보기도 아까운 사랑 꽃당신. 쿵 내 사랑 그대 숨결 난 느껴요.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꽃당신. 쿵쿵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꽃당신. 마무리 들어갑니다. 쿵쿵 꽃당신. 네, 오늘은 꽃당신 같이 배워봤는데요. 오늘 즐거우셨죠? 행복하셨죠? 항상 즐겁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저는 가수 임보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